안녕하세요, Soon_K입니다. 어, 오늘은 컨셉에 맞게 투구를 벗어주고 백발의 노장이거든요. 자, 오늘은 어, 제가 이번에 계속 연구하고 있는 빌드 중에 하나였는데, 뭐 연구한다 보기에는 이미 회오리바람 빌드, 원소 회오리바람 빌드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죠. 마나전환을 이용한. 자, 일단은 장비 세팅부터 한번 소개드리고요. 마나전환을 사용하기 때문에 도끼 쪽에서 공격 적중치 생명력 흡수를 가져왔고요. 어, 다른 투구나 갑옷에서는 높은 방어도와 생명도, 생명력, 생명력 퍼센트지를 좀 많이 챙겨줬어요. 그리고 다른 기타 저항력 등을 골고루 맞춰둔 상태고요. 어깨 쪽에서는 제가 번개 타격을 사용하기 때문에 번개 피해, 번개 플랫딜을 좀 많이 높여주는 데 신경을 많이 썼고, 방어도는 이천 이상대를 제가 구하려고 했는데 일단은 저항력을 맞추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옵션에 알맞는, 어, 이천대 이상의 갑옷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천팔백 대의 갑옷을 구했고요. 어, 뭐 장갑이나 이런 거는 전에 쓰던 걸 계속 쓰고 있긴 한데, 공격 치명도, 치명 세팅이다 보니까 치명도를 좀 많이 챙겨준 상태고, 공격 속도가 붙어주면 좋아요. 어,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뭐 운 좋게 인챈이 떠가지고 쓰고 있는 거긴 한데 나중에 추후에 바꿔줄 생각입니다. 신발 같은 경우도 뭐 저항력이랑 이동속도 신경 썼고 방어도를 챙겨주려고 가져오긴 했는데, 솔직히 방어도 백팔십오를 챙겨주기보다는 어, 다른 뭐 민첩, 민첩 신발, 뭐 발사체 피해를 챙길 수 있게 민첩 신발을 신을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일단은 저항력 때문에 이제 들고 있는 게 크고요. 어, 이동 속도가 십구 퍼센트라서 약간 좀 많이 느린 편이긴 한데 그래도 쓸만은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번에 쌍수에서, 어, 방패를 들기 시작했는데, 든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마켓이 생명력 회복 요 옵션 때문에 가져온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켓 숙련도가 최대한 높게 뽑힐 수 있도록, 어, 마켓 숙련도랑 마켓이 생명력 회복, 마나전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체력을 사용하게 되는데, 어, 이 방패를 사용했을 때 높은 숙련도와 이제 마켓이 생명력 회복 옵션을 가져오게 되면은 어느 정도 유지력이 굉장히 뛰어나집니다. 어, 그리고 뭐 적중도라든지 냉기 저항력이 부족했는데 운 좋게 떴어요. 마지막 하나가 없었는데 인체나니까 하나가 뜨더라고요. 예, 그냥 운빨로 맞춰진 세트입니다.
뭐 목걸이는 번개 피해와 원소 피해 그리고 저항력을 좀 챙겨줄 수 있게 운 좋게 이것도 뭐 거래소에서 구했고요. 어, 베이트는 제가 초반에 올려놓은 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생명력을 많이 쿨감을 가져오는 쪽의 빌드인데, 그래서 생명력이 붙은 상태에서 어, 예, 십 퍼센트, 아, 뭐 십 티어짜리 생명력 쿨감 회복 속도를 챙겨줬고요. 어, 저항력도 높게 챙겨준 편이고, 어, 솔직히 얘는 좀 마음에 들긴 해요. 공격 치명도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치명도를 좀 많이 챙겨주면서 저항력도 챙겨주고 발사체 피해까지 챙겨준 그런 반지인데 약간 좀 부족한 감이 있지만 얘는 오로지 거의 저항력 때문에 가져왔어요. 발사체 피해가 좀 높아서 만족이 되긴 한, 만족감이 조금 있긴 한데 아무래도 공격 치명도를 못 챙겨줘가지고 나중에 좀 세팅이 여유로워지면은 반지도 바꿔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쌍수에서 한손도끼 그 방패로 바꾸게 된 게 좀 저한테는 리스크가 커요. 옵션에 보시면 쌍수 장착 피해가 구십칠 퍼센트나 들어가기 때문에 방어도 때문에 빼진 않았는데, 이게 육 티어랑 오 티어짜리가 이제 방어도가 높게 잡히기도 하고 쌍수 피해가 많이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거의 강압적으로 쌍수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냥 제가 원하는 빌드를 짜기 위해서 그냥 과감하게 쌍수를 버렸고요. 데미지를 많이 포기한 케이스죠. 그래서 추후 부적 파밍을 통해서 바꿔줄 생각입니다. 아, 일단 장비 소개는 됐고, 저항력 같은 경우에는 다 풀로 맞춰준 상태고요. 방어도 또한, 어, 거의 풀이라고 보시면 일단 이만은 초과됐으니까. 카오스 저항력도, 카오스 저항력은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운 좋게 이 정도 떴어요. 네. 막, 어, 잘 확인해 보니까 있더라고요. 전 카오스 저항이 붙은지도 몰랐어요. 예, 근데 운 좋게, 예, 어떻게 오십구까지 챙겨줘가지고 카오스 저항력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뭐 막기 숙련도 같은 경우 이십오 퍼센트라서 뭐 네 대 맞으면은 한 대쯤은 막는다 라는 거죠. 예. 막기 숙련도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더 높여줄 생각이긴 한데 아직까지 뭐 매물이 그렇게 더 높게 가져오려면 이거까지 십 티, 일단은 루비를 많이 벌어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뭐 공격 치명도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퍼센트 정도 떠가지고 여기다가 다른 룬이랑 이런 거를 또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치명타는, 어, 발자체도 많고 하다 보니까 어, 많이 터지는 수치고요. 적중률이 좀 많이 아쉽긴 해요. 어, 번개 타격 같은 경우에는 발사체 피해가 좀 샷건딜로 들어가는 게 많기 때문에 적중률이 굉장히 중요한 스킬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다른 스킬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특히 번개 타격 같은 경우에는 한타 한타의 그 샷건들이 적중률에 많이 관여가 좀 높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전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챙겨줬는데 지금은 조금 포기한 상태고요. 세팅이 이렇다 보니까. 그리고 치명타 피해가 많이 좀 줄긴 했어요. 원래 쓰던 요 친구가 빠졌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가 들어가 있죠. 예. 그래가지고 이게 차이가 크더라고요. 쌍수 옵션도 있고 쌍수 버프가 사라진 것도 있다 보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장비 소개됐고, 자, 스킬 룬입니다. 스킬은 일단은 삼십까지 찍어놨고요. 희귀에서 육 링크 띄워준 상태고, 여기서 뭐 우선적으로 간다면은 스킬을 좀 전설로 가는 쪽으로 하고 싶어요, 일단은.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일단 약점 간파 필수 룬이고요. 그 다음에 전기 충격, 이 같은 경우 감전중 적에게 치명도 백구 퍼센트, 이십칠 레벨인데 백구 퍼센트예요. 네. 치명타 피해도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부족한 딜 로스를 얘가 메꿔주는 거예요. 치명, 치명타 확률이 이십팔 퍼센트라고 했는데 거기에다가 백구 퍼센트가 더 들어가 주기 때문에, 아, 물론 이거는 기본 치명도에서 백구 퍼센트, 치명타 확률이 백구 퍼센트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일단은 백구 퍼센트가 추가되기 때문에 약점 간파에서 가져온 게 백사십칠 퍼센트예요. 치명도 플러스 육에. 근데 여기서 치명도가 백구가 붙는다? 그러면은 치명타 확률이 급상승하겠죠. 그래서 전기 충격 같은 경우에는 어, 치명 빌드에서 좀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운이 좋다 보니까 원소 피해 증폭이라든지 마력 폭풍이 떠가지고 사용하고 있고요. 원소 피해 증폭이랑 마력 폭풍이 없기 전에는 추가 번개 피해랑 어, 방어구 관통이나 뭐 그런 룬들을 사용했었는데, 어, 원소 피해 증폭이 나왔을 때는 어, 방어 뭐지? 추가 번개 피해를 마력 폭풍 대신 쓰고 있었어요. 근데 어, 번개 플랫딜이 중요하다 보니까 추가 번개 피해를 못 빼고 있었는데 마력 폭풍을 끼고 나니까 딜 증폭이 좀 많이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추가 번개 피해는 빼준 상태고요. 어, 그리고 많은 번개 타격 유저들이 광역 효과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지금 뭐 번개 타격 연구소라고 해야 되나? 그런 톡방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평가 내리는 거는 광역 효과는 어느 정도는 이제 광역을 조디악에서 땡겨주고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충분히 커버될 수 있는 문제점이라서 특히나 뭐 만약에 스킬을 전설로 찍으신 분들 경우에는 희귀, 희귀 스킬, 어, 그러니까 스킬을 희귀까지 상승을 시켜주면 폭발 범위가 늘어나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광역 효과는 빼준 상태고요. 어, 그리고 광역 효과랑 광역 집중 룬, 룬 중에 요게 있어요. 요거는 절대적으로 끼셔는 안 될 룬입니다. 네, 번개 타격 같은 경우 광역 집중 피해는 어, 광역 범위를 감폭시키기 때문에 샷건딜을 약간 약화시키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는 거를 비추드리고요. 그리고 마력 폭풍 같은 경우에는 마나 소모가 엄청 커져요. 자원 소모량도 삼십 퍼센트, 다른 거에 비해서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는 훌쩍 넘는 그런 자원 소모량을 보여주는데, 그러다 보니까 마력 폭풍을 끼게 되는 순간부터 마나 관리가 좀 많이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공격 속도를 많이 조디악에서 땡겨오진 않았고요. 어, 일단은 조디악 설명드리면서 얘기 드릴게요. 어, 원래는 이 밑에 라인을 사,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이 위에 라인으로 첫 번째 아프로스를 타고 있고요. 두 번째로 탐험가. 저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을 굉장히 중시하는 빌드입니다. 그래가지고 생명력 라인을 쭉 찍어줬고요. 세 번째로 네, 생명력 퍼센테이지까지만 찍어주고, 그 다음에는 생명력 물약 쿨감까지 세 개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원, 투, 쓰리, 포. 자, 그 다음에는 방어도. 방어도가 필요한, 어, 여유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원소 저항력을 더 찍어주셔도 되고, 어, 저는 회피도 하고 보호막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밑에 라인으로는 아예 안 찍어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가서 뭐 공격시 피해, 발사체, 공격속도 안 가져간다고 했죠. 저는 이미 장갑이나 이런 데서 공격속도를 많이 땡겨왔기 때문에 일단은 공격속도는 조디악에서 땡기지 않았고요. 공격시 피해랑 발사체 피해, 그리고 적중도, 이거 중요하죠. 공격 치명도랑 광역 범위를 챙겨줬는데 이 치명도 십 퍼센트를 찍는 게 좋았을까 아니면 이걸 찍는 게 좋았을까 했는데 저는 마나를 또 사용을 안 해요. 마나 전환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마나가 들어간 거는 웬만하면 안 찍으려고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쪽이지. 네. 번개 플랫 데미지 그리고 번개 관통까지 챙겨줬고요. 어, 이쪽으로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물리 피해를 찍기 싫어서 안 탄 것도 있어요. 근데 치명도를 조금 더 챙겨주시려면은 물리 피해 하나 정도는 주고 치명도 챙기시는 것도 어, 좋은 선택입니다. 뭐 공격속도를 여기서 또 챙겨줄 수도 있고요. 딜 세팅을 할 땐 여기서 아홉, 어, 요 포인트는 다 썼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부족한 저항력을 선택을 해가지고 저는 독 저항력이 부족해가지고 어, 저항력을 풀로 맞추기 위해서 이쪽을 당겨줬고 받는 원소 피해 간폭까지 찍어줬습니다. 이 간폭을 찍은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 생명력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받는 물리피해 삼 퍼센트 간폭. 어, 저 같은 탱 빌드에서는 굉장히 높은 수치의 탱킹력을 만들어주겠죠. 그 다음에 있죠. 네, 저 같은 생명력 물약에 대한 거는 다 찍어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최대 생명력의 오 퍼센트만큼 즉시 회복이라는 게 있는데 끝에 노드에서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지금 가져온 체력이 육천팔백사십오예요. 육천팔백사십오에서 오 퍼센트를 주면은 삼백사십이라는 체력이 차, 찹니다. 그러니까 포션을 한번 사용할 때마다 삼백사십이라는 체력이 차는 거예요. 엄청난 수치죠. 이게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인데, 자, 생명력 물약 쿨타임 회복 속도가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조디악에서 십오 퍼센트를 땡겼기 때문에 사십팔 퍼센트가 나오죠. 한번 찍을 때마다 저는 백사십이 소모가 돼요. 체력이. 이 상태에서 생명력을 하면은 칠 초에 한 번씩 빠는 거거든요. 칠 초에 한 번씩, 어, 아까 삼백 몇 찬다고 했죠? 삼백 정도 차고 그 다음에 생명력이 천사백이 계속 걸쳐서 회복이 되는데, 어, 이게 천사백이 그 이후에 회복이 되는 건지 아니면 천사백이 그 즉시 회복되는 거랑 같이 포함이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 아, 지금은 뭐 세팅 때문에 체력이 다는 건 아니고 <laughs> 아무튼 칠 초에 한 번씩 빨아주기 때문에 유지력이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조디악 설명을 추가적으로 해드려야 되겠죠. 그래갖고 그 다음에 적중 광역 범위까지 찍어주고, 광역 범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앞전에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치명도 세트. 어, 솔직히 여기도 찍고 싶긴 해요. 근데, 어, 조디악 포인트가, 어, 좀 아까워서 저는 여기만 찍어준 상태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쪽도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딜을 조금 더 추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적중도가 제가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 팔십구 퍼센트면은 음, 전 낮다고 생각해요. <laughs> 어, 빗맞음이 좀 많이 뜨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찍어주면 효율은 좋겠지만 이미 치명타가 잘 뜨기 때문에 저는 이 위쪽만 치명도를 챙겨주는 쪽으로 했고요. 어, 다음을 보면 마지막 전문화를 빼고 마지막 조디악인데, 아, 요거는 이제 조디악을 바꿔줘야 돼요. 쌍수들다가 이제 바꾼 거라서. 자, 받는 물리피해 이 퍼센트 감폭, 이 퍼센트 감폭, 사 퍼센트 총 감폭되죠. 아까 가져온 거에서 삼 퍼센트 가져오면은 칠 퍼센트 물리피해가 감폭되는, 감폭되고요. 그리고 회피 불가에다 생명력 십오 퍼센트 증폭. 저는 회피 따위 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회피 방어구를 끼지도 않고요. 그래가지고 생명력 십오 퍼센트를 증폭하는 걸 선택했고요. 여기서 생명력을 모두 증폭시켜서 총 삼십 퍼센트의 생명력을 증폭시켰습니다. 생명력이 재생되지 않음, 이거는 충분히 뭐 줄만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어, 생명력이 높은데 이걸 찍은 이유가 무기에 붙어있는 공격 적중시 생명력 흡수가 내가 상대를 적중했을 때 데미지의 영 점 사팔 퍼센트가 아니고 데미지의 영 점 사팔 퍼센트였으면 아마 이 옵션을 가져가신 분들은 다 무적이었을 거예요. 네. 이 영 점 사팔 퍼센트는 내 체력에 비례한 거예요. 제 육천팔백사십오의 체력에 비례해가지고 생명력이 흡수되는 거기 때문에 무기 옵션에서 적생을 가져왔다면은, 적중시 생명력 흡수를 가져왔다면은 충분히 찍어줘도 좋은 조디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생명력 재생되지 않으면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거 모르고 쓰시는 분들 있는데, 강인한 재생력, 이거 생명력 퍼센트만 적용됩니다. 생명력 재생 안 돼요.
생, 생명력 재생에 대한 옵션 자체가 이제는 적용 자체가 안 돼요. 그 조디악 노드를 찍음으로 인해서. 만약에 방어구에 뭐 생명력 재생이 있다. 재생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를 뺐다가 강인한 재생력을 쓰는데 제 빌드하고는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서 강인한 재생력을 과감하게 버리고 이거를 다시 찍어줬어요. 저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어, 대망의 마지막 전문화입니다. 전문화 같은 경우에는 뭐 두 번째 진공이나 폭포 같은 경우는 많은 번개 타격 빌드에서 같은, 어, 조디악 노드를 찍어, 찍어줄 거예요 아마. 뭐 이게 좀 그러신 분들은 이거 찍겠지만, 아까 제가 말했죠? 어, 조디악 노드에서 원소 피해 감폭 삼 퍼센트 감폭을 챙겨, 챙겨준 거는 여기에 좀 있어요. 받는 원소 피해 팔 퍼센트 증폭이기 때문에 음, 광해 노드를 찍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원소 피해 증폭을 위해서 원소 피해 팔 퍼센트를 증폭으로 받게 되는데, 저는 그게 너무 찝찝해가지고 삼 퍼센트 감폭을 찍어준 거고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저항력을 풀로 챙겨준 겁니다. 이거 이쪽 트리를 타기 전까지만 해도 저항력이 풀 상태가 아니어도 어느 정도 버틸만은 했어요. 근데 이걸 찍어줌으로 인해서 많이 아프더라고요. 원소 피해가. 무빙을 많이 섞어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상관은 없을 거예요. 예. 그리고 마나 소모 팔 퍼센트 증폭. 팔 퍼센트 증폭되다 보니까 마나 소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아까 제 체력 다는 거 같죠? 백사십. 백사십이란 체력이 깎이게 되는데, 자, 일단 조디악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해요. 제가 봤을 때 제 빌드 같은 경우 원소 계열의 가장 장점이자 단, 어, high risk high return 마나 전환이죠. 웬만한 분들은 찍지 않는 그런 노드이기도 한데, 마나 전환 같은 경우에 생명력이 사십 퍼센트 이상일 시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최대 생명력의 이 퍼센트를 마나로 전환, 저항력은 최대 백까지 적용. 저는 이 백이 체력이 백까지만 까인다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laughs> 이제 마나를 백까지 채워준다는 거였고요. 어, 이 퍼센트를 마나로 전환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백사라는, 예, 백사, 아, 백사십이라는 수치의 체력이 스킬을 한번 찍을 때마다, 번개 타격을 바닥에 한번 찍을 때마다 백사십이라는 체력이 답니다. 네. 그래서 적중시 생명력 흡수는 필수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가속력, 어, 공격속도 이십 퍼센트에다가 뭐 이동속도 십오 퍼센트, 시전속도는 필요 없죠. 네. 그래서 가속력을 챙겨줬고, 그래서 이제 다른 전문화에서, 아, 전문화다, 다른 조디악에서 공속을 챙겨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압도, 주속성 피해 이십에서 삼십, 방어도 관통, 원소 관통 이렇게 챙겨줬고, 어, 압도를 안 찍고 여기를 찍을 수도 있었겠지만 생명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까지 내려가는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안 찍었습니다. 네, 해보니까 내려갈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차라리 이걸 찍어준 게 나아가지고, 뭐 공속이나 이런 게 좀 커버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보스에게 피해를 더 주는 쪽으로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아까 말씀했듯이 뭐 이렇게 갔고요. 만약에 치명 빌드로 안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광역 범위랑 이동 스킬룬, 쿨타임 회복 속도로 찍어주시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발사체 피해, 발사체 개수 두 개 이거 필수적이고요. 광역 범위까지 늘려주죠. 어, 요거는 보호막 흡수, 이거 참 아쉬운 조디악 포인트인데 이걸 생각해서 보호막 빌드로 가시는 분들은 많이 후회하실 거예요. 네. 보호막이 종이장처럼 그냥 찢어집니다. 거의 다 상태 이상이 걸리는 순간 그냥 그대로 그냥 죽는 거예요. 경험입니다. 네. 자, 일단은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laughs> 자, 방패에서 가져온 이 막기 생명력 회복과 뭐 막기의 효율이랑 제 빌드에 대한 일단은 까놨고요. 솔직히 흡수 불가 지역에 들어가는 순간 회복 간폭이라든지 흡수 불가 지역에 들어가면은 좀 힘들긴 해요, 사실상. 그래서 <laughs> 일단은 감정을 해가지고 먼저 뽑아놨고요. 어, 저는 아직 석상 레벨이 십삼 레벨이기 때문에 일단은 매직 칠 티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일단 막기 효율에 관해서 좀 보여드려야 되겠죠? 몬스터가 좀 많아. 이게 괜찮을라나? 칠 티어여서? 마감 뜨는 거 보입니까? 체력 다는 거랑? 이 정도면 버틸만 하지 않아요? 여기서 한 대 딱 치면은 체력 팍 올라요. 이런 식으로.
편하죠? <laughs> 데미지는 조금 포기를 했지만 유지력 측면에서는 굉장히 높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아! 아니 잘못하고 이거 치명타 문장을 껐나? 아, 제가 깜빡했네요. 자꾸 좀 거슬려가지고 펫을 집어넣었는데. 나와 루 이래. 아, 한 가지 팁 드릴게요. 펫이 일을 진짜 안 해요. 보면은 먹을 거 진짜 느리게 먹죠. 이거 기다리시는 분들 있는데 하나 팁 드릴게요. 사냥을 하고 아이템이 뜨잖아요. 이거 뜨겠다. 뜨면은 버리고 가세요. 펫 버리고 가면은 발동에, 발등에 불똥 떨어져가지고, 예, 그제서야 일하기 시작합니다. 예. 절대 펫을 기다려주지 마세요. 가차없이 버리시면은, 예, 아주 열심히 일합니다. 돈값을 해요. 예. 저 같은 경우 뭐 무빙 살짝살짝 섞어주고 그냥 거의 몸 대고 싸우는 수준이고요. 오토 게임은 싫어하지만 그래도 게임을 좀 편하게 하고 싶어하는 <laughs> 경향이 있어서 저는 탱커를 좀 많이 좋아합니다. 네, 잘 보시면 마금 잘 뜨죠? 가만히 서서 때려도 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요. 사냥 속도도 뭐 준수한 편이라서 제가 생각했을 때지만 이런 큼지막한 스킬 같은 경우에는 웬만해선 피해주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아무리 탱이어도 큰 스킬이 들어오면은 뭐 운 좋으면 어, 맞게 빌드니까 맞겠지만 못 맞게 되면 위험할 수가 있어서 큰 스킬들은 꼭 피해주시는 걸 권장드려요. 아, 이거는 그냥 클리어 영상 보여드리는 거니까 all clear 안 하고 바로 보스 들어가겠습니다.
딱히 큰 스킬이 아니면은 그냥 몸대고 싸우는 편이에요. 그리고 도발의 함성이 방어도를 증폭시켜주기 때문에 도발의 함성을 사용할 때는 진짜 간지럽습니다. 물리기. <laughs> 편안하죠? 네, 뭐 별다른 <laughs> 컨트롤 없이 일단은 클리어했고요. 일단 오늘 소개드린 빌드는 뭐 저의 아직 연구가 더 필요하고 부적 때문에 좀 <laughs> 손이 많이 가는 친구지만, 예, 다음에는 좀 더 개선돼 가지고 빌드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에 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